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로운 조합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당근과 피넛버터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과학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당근만 먹었을 때와 피넛버터와 함께 먹었을 때 우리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미국의 한 연구팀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피넛버터와 함께 먹을 때 비타민 A로의 전환율이 극적으로 높아진다는 겁니다. 당근을 그냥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대부분이 그냥 몸 밖으로 나가버려요. 하지만 피넛버터의 지방과 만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 삼에서 오 그램의 지방만 있어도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현저히 향상된다고 해요. 자, 그럼 이 조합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피넛버터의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당근의 베타카로틴을 감싸면서 소장에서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마치 베타카로틴에게 특별한 운반선을 제공하는 것과 같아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불포화 지방산이 포화 지방산보다 베타카로틴의 미셀화를 더 효과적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혈당 조절에 대한 효과예요. 당근만 먹으면 혈당이 비교적 빠르게 올라가지만 피넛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이 당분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해줍니다. 이 조합이 안정적인 에너지 레벨 유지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당근만 먹었을 때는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요. 하지만 피넛버터와 함께 먹으면 이 흡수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차이죠. 피넛버터만 먹었을 때는 칼로리가 높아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당근과 함께 먹으면 당근의 섬유질이 포만감을 높여주면서 피넛버터의 과도한 섭취를 자연스럽게 막아줍니다. 한 서빙의 당근과 피넛버터 조합은 이백오십이 칼로리로 삼십오 퍼센트 탄수화물, 오십이 퍼센트 지방, 십이 퍼센트 단백질의 균형 잡힌 구성을 보인다고 해요. 이 조합이 특히 좋은 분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정말 훌륭한 간식이에요. 비타민 A가 시력 발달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거든요. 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아요. 운동 전후에 드시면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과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분들에게도 추천해요. 비타민 A는 태아의 정상적인 발달에 필수적이거든요. 다만 하루 권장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반면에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세요. 땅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피하셔야 하고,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피넛버터의 높은 칼륨 함량 때문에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 중 최적의 시간을 알려드릴게요. 오전 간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오전 열 시에서 십일 시 사이가 황금 시간대예요.
이때 우리 몸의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가장 높거든요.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돼요. 하지만 저녁 늦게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피넛버터의 지방이 소화에 시간이 걸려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일주일 정도 꾸준히 드시면 먼저 피부톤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베타카로틴이 자연스러운 광채를 만들어주거든요. 한 달 정도 지속하시면 시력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특히 야맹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연구에 따르면 피넛버터를 매일 섭취하면 전체 사망 위험을 이십일 퍼센트까지 낮추고 심장 질환 위험을 삼십팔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는 놀라운 결과도 있어요. 장기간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이 전반적으로 강화되고 염증 수치가 개선됩니다. 또한 혈관 건강도 좋아져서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드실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당근 스틱에 무설탕 천연 피넛버터를 찍어 먹는 거예요. 좀 더 특별한 방법을 원하시면 당근을 살짝 쪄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 피넛버터와 함께 블렌딩해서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여기에 계피 한 꼬집 넣으면 혈당 조절 효과까지 더해져요. 아침에 바쁘신 분들을 위한 팁도 하나 드릴게요. 전날 밤에 당근을 채 썰어서 천연 피넛버터와 함께 작은 용기에 담아두시면 아침에 바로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당근과 피넛버터 조합 정말 과학적으로 검증된 완벽한 조합이에요. 단순히 맛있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몸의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시켜주는 스마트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다만 모든 음식이 그렇듯 적정량이 중요해요. 하루에 중간 크기 당근 한 개에서 두 개와 피넛버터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부작용 없이 모든 좋은 효과를 다 누리실 수 있어요. 건강한 식습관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내일부터 당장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 고마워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